안녕하세요, 헬무새입니다. 오늘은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에 대해 설명드릴 것이고 실험으로 증명된 결과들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하는 것인지 간략히 알려드리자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몸속에 주입해주는 호르몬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남성 호르몬은 근육이 잘 붙게 해주는 반면에 여성 호르몬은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태아를 보호하기 위해 지방의 축적에 유리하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에 비해 남성 호르몬 수치가 높을수록 에너지가 지방으로 전환될 확률이 낮아지고 근성장이 더욱 잘 일어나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의료용으로 사용되는 스테로이드보다 20배 이상의 엄청난 용량을 주입해야 하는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는 몸속에 주입하는 용량만큼 체내의 테스토스테론 농도가 아주 정직하게 증가합니다. 실제 20대 남성들을 대상으로 운동을 전혀 하지 않으면서 스테로이드만 20주간 주입하며 관찰한 결과 테스토스테론의 농도는 주입한 만큼 선형적으로 증가하였다는 결과를 볼 수 있고, 심지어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leg press 1RM마저 정직하게 증가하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제지방량도 스테로이드 주입량에 따라 비례적으로 증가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거 체지방인데 오타 아니고요. 제지방량이라는 것은 체지방을 제외한 지수를 얘기하는 것이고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지방이 제외된 것이기 때문에 이 실험에서의 제지방량 증가는 또 하나의 변수인 골격근량의 증가를 의미하게 됩니다. 정말 재밌는 실험이죠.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약물 투여만으로 20주 만에 근육이 8kg이나 증가했다니 테스토스테론의 효과는 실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들으신다면 생각이 바뀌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부작용에 대해 알려드릴 것이기 때문이죠. 이전에 설명드렸던 실험에서 스테로이드 주입 용량에 따른 HDL 콜레스테롤 수치의 변화에 대해서도 평가하였는데 주입하는 용량이 늘어날수록 HDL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은 두 종류로 나뉘고 하나는 LDL 콜레스테롤, 그리고 또 하나는 HDL 콜레스테롤입니다. LDL 콜레스테롤은 혈관에 쌓이는 쓰레기라고 치면 HDL 콜레스테롤은 그 쓰레기를 치워주는 청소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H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질수록 혈관에 쌓이는 쓰레기에 비해 치워줄 청소부가 부족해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혈관이 점점 막히게 되고 이것은 호흡에 불편함을 주는 정도를 넘어 심해질 경우 혈관이 막혀 급성 심장마비로 이 세상과 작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성기능이 퇴화됩니다. 근데 테스토스테론이 몸에 더 들어가는데 왜 퇴화되죠? 라고 물으신다면 전직 보디빌더였던 리치 피아나가 언급한 대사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When I went on a cycle, I turned into Superman.
슈퍼맨이 된다. 이 말은 되게 달콤해 보이지만 독이 든 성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를 쉽게 말씀드리자면 스테로이드 때문에 신체 남성 호르몬이 넘쳐 흐르는데 굳이 자연적으로 생산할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약물을 투여하다가 끊을 경우 이미 적응해버린 내 고환이 다시 남성 호르몬을 생산하지 않게 되어서 오히려 스테로이드를 맞지 않은 일반인보다 수치가 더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맛을 봐버리면 끊기가 힘들 뿐더러 남성 호르몬에 의한 근성장 효과도 기간이 지날수록 더디게 진행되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을 복용할 수밖에 없게 되고 이러한 악순환의 끝은 결국 좋지 못한 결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저라면 차라리 약물을 복용했다 생각하고 운동하겠습니다. 플라시보 효과에 대한 긍정적인 효과는 이미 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고, 그중 하나로 운동을 어느 정도 수행한 15명의 선수들을 대상으로 7주간은 strength가 제일 많이 성장한 사람에게 무료로 스테로이드를 제공하겠다고 거짓말을 하고 이후 4주간은 스테로이드를 주입 중이라고 거짓말을 한 결과 초반 7주간에도 strength 상승이 약간 발생했고 스테로이드를 주입했다고 거짓말을 했더니 strength가 무려 10%가량 증가했습니다. 또한 다른 실험에서는 스테로이드를 주입 중이라고 거짓말 친 그룹에서 3대 운동 중량이 대략 10kg씩 증가하였는데 계속 주입 중이라고 거짓말을 유지한 그룹에서는 중량이 유지되었던 반면에 중간에 스테로이드 주입이 사실은 거짓말이었다고 털어놓은 그룹에서는 원래 중량으로 돌아가는 재미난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를 통해 운동에서 심리적 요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약물을 통해 떡상한 근육은 약물 중단과 동시에 호르몬 감소로 다시 근육이 원상태로 돌아가게 되고 남는 건 부작용이니 스테로이드는 상상 속에 묻어두고 운동하는 것이 근성장 효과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나의 모습도 좋지만 건강하고 아름다운 지금의 내 모습도 한번 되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헬무새였습니다.
Changing who I am. I'm making a new plan.